아침 주사약이 있는데 이거는 저녁 거예요. 처음에 맞을 때는 병원에서 저녁약을 섞어줬는데 오늘은 이제 다 맞고 섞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섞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신랑 이거 색깔이 저번에 해준 거랑 다르다, 그치?
아니, 똑같아.
아닌가? 아, 핑크 뚜껑이 있어서 그런 거구나.
응. 응.
자, 얘를 이렇게 뜯어주고요. 하나는 가루, 하나는 이렇게 액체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아, 그거 위에 것만 똑딱.
위에 이 색깔 있는 아이들, 노란색과 핑크색은 그냥 이렇게 바로 따져요.
노란색. 어, 그렇지.
그러면 얘네 둘은 이제 이렇게 됐고, 섞을 때에는 큰 주사기를 쓰라 그랬거든요. 이게 섞는 주사기 큰 거. 그리고 주사를 맞을 때는 이렇게 얇은 거. 그리고 필요한 준비물은 알코올솜. 네.
알코올솜 먼저 닦아.
침을?
알코올, 아니, 침 말고 알코올솜으로 이 뚜껑 위를 닦으라고.
그치. 알코올솜으로 이 표면을 닦아주고요. 가운데는 고무로 되어 있어서 바늘로 이렇게 섞은 다음에 그대로 냉장고에 보관해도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액을 먼저 해서 이 안에다가 넣는 거지.
응.
찌르고 액에 맞게끔 칩을 조절한 다음 몇 미리 없이 다 집어넣나?
잘, 잘. 다. 전체 다. 남기면 안 돼.
이걸 어떻게 안 남기고 다 했지? 대단하네.
좀 남겨도 돼. 어차피 내일 반납할 거라서. 들고 하지 말고 내려놓고 해.
그대로 거꾸로 들어, 그대로 거꾸로 들어, 들어. 빼지 말고. 아, 됐어, 됐어. 흔들어서 섞어. 오케이.
순식간에 다 넣고
됐어, 뭐 하는 거야?
일로 다시 빨아들여야지.
뭔 소리야, 그냥.
아, 이제 주사를 맞아야지. 그치? 응.
정신 차리자.
이제 이 <laughs> 너무 헷갈려요. <laughs> 이제 이건 버리는 거. 그리고 이제 맞는 주사. 이거는 몇 밀리를 막는 걸까요?
150ml.
맞아, 150ml. 그래서 요 고무를 퐁 하고 집어넣고 침을 딱 맞춘 다음 150ml. 이 검은색 위에 선이 150에 맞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좀 안 맞았을 땐 다시 빼도 된댔어요.
가능하면 공기 안 들어가게 잘해.
지금 잘 됐어. 딱 이렇게 150에 맞추고 그 다음 주사기를 잡고 부끄러우면 되는데 이쪽은 많이 맞아서 멍든 거 보이세요? 헉, 멍들었죠? 멍들고 여기 배꼽에서 내려와서 옆으로 맞고 반대쪽으로도 한 이만큼 뛰고 이렇게 맞으래서 지금 여기도 한 두 방, 세 방 맞았거든요.
거기도 소독 먼저 하고.
아, 소독해야지. 이거 혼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까먹어요. 신랑이 옆에서 이렇게 말해줘야지. 자꾸 까먹어.
주먹으로 쥐고.
그래서 이렇게 붙잡은 다음에 찔러요. 근데 생각보다 안 아파요. 붙잡고 천천히 이렇게 주사위를 넣어주면 액이 다 들어가거든요. 액이 다 들어가고 나서 힘을 빼고 5초. 1, 2, 3, 4, 5. 그리고 나서 빼요.
소독.
처음에 몰라가지고 바로 뺐더니 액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가깝게 맞아서 피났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이만큼 떨어져야지 가깝게 맞으면 혈관 쪽이 많이 모여 있어서 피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알코올솜은 여유 있게 주시니까 표면을 이렇게 닦아서 이대로 냉장 보관. 그냥 이 앞에 고무가 있어서 바늘 얇아서 괜찮대요. 이대로 냉장고 보관. 그리고 저녁에 150ml. 해서 이제 이렇게 저녁 약은 끝났어요. 저녁 주사 맞기 끝!